안녕하세요. 오늘도 짤토에서 영숙의 이야기를 다시 한번 다뤄볼 수밖에 없네요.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참 막막합니다. 영숙의 행동과 말 중 어디까지가 진실이고 어디까지가 거짓인지 혼란스럽기만 합니다. 영숙은 정말 자신의 생각과 의도를 마치 한 편의 연극처럼 세밀하게 연출하는 것 같아요. 없는 이야기까지 덧붙이고 거짓말도 자연스럽게 꾸며내는 모습이 때론 깜찍하게까지 느껴집니다. 그리고 그녀가 여기저기에서 다르게 하는 이야기들은 정말 진짜 속마음이 무엇인지 헷갈리게 만듭니다. 이렇게 계속되다 보면 나중에는 정말 수습하기 어려운 상황이 생길 수밖에 없겠죠. 때로는 너무 심각하게 일이 커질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가장 놀라웠던 장면은 데이트 상대 선택이 끝난 후 영숙과 정숙이 대화를 나누던 장면이었어요. 정숙이 다른 여자들의 반응을 물어보자 영숙은 옥순이 아무 티도 내지 않으려 했다고 답합니다. 옥순의 반응에 영숙은 분명히 관심을 두고 관찰했을 겁니다. 옥순과 경수 사이의 분위기를 민감하게 의식하고 아침부터 경수가 옥순에게 집중하겠다고 했으니 더 신경이 쓰였을 테죠. 그런데 이어서 영숙이 경수와의 대화 내용을 과장하여 이야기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사실을 완전히 왜곡하여 경수가 여지를 주었다는 말을 꺼냅니다. 마치 경수가 영숙에게도 관심이 있는 것처럼 보이게 만드는 겁니다. 그러나 방송 속에서 경수는 오히려 확고히 옥순에게 집중하겠다는 말을 했고 영숙에게는 애초에 여지를 주지 않았어요. 상황을 이렇게 마음대로 재해석하는 모습이 솔직히 좀 충격적이었죠. 방송 중에도 영숙은 대놓고 경수에게 붙어서 다니며 자신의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냈어요. 다대일 데이트에서 경수 옆에 바짝 붙어서 애정을 과시하고자 하는 모습은 그녀의 강렬한 의도를 보여줍니다. 그가 먹던 커피를 영숙에게 준 일도 영숙에게는 큰 의미가 있었을 거예요. 영숙은 분명 이런 식으로 나에게 플러팅을 하는구나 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그러나 시청자들은 그 행동을 단순한 배려로 받아들였을지도 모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숙은 상황을 왜곡해 이야기하며 다른 사람들에게 혼란을 주는 거짓말을 서슴없이 합니다. 이런 행동들은 결국 다른 사람들에게 큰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위험한 방식입니다. 이런 방식으로 나중에 문제를 일으키게 된다면 영숙은 내가 몰랐다는 식으로 발뺌할 가능성도 큽니다. 그리고 다대일 데이트를 하러 가는 길에 가위바위보를 통해 자리를 정하는 장면이 있었어요. 다행히도 옥순이 이겼기 때문에 조수석에 앉을 수 있었지만 만약 영숙이 그 자리에 탔다면 어땠을까요?
경수와 영숙 사이에서 묘한 분위기가 더 깊어졌을 수도 있었겠죠? 영숙은 특히 옥순의 소극적이고 예민한 성격을 알고 있는 만큼 그녀와 경수 사이를 틈타 자신이 끼어들려는 전략을 짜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현숙이 첫 방송을 재미있게 같이 보자고 하자 영숙은 마치 서울에 살고 있는 듯이 당당하게 서울 멤버들은 서울에서 함께 볼 수 있지 않냐는 식으로 대답합니다. 옆에 있는 옥순은 대전에서 와야 하는 상황이라 쉽게 참여할 수 없다는 점을 영숙은 알고 있었을 겁니다. 이런 점에서 영숙이 주도권을 쥐고 옥순을 곤란하게 만드는 모습이 드러났죠. 영숙의 행동이 정말 진심에서 우러난 경수를 향한 애정인지 아니면 단순히 관심과 주목을 받으려는 의도에서 비롯된 것인지 모호합니다. 이런 식으로 판을 짜면서 경수와의 관계를 발전시키려는 영숙의 행동이 과연 어떤 결과를 가져올까요? 그녀의 진정성과 감정이 과연 진짜인지 아니면 그저 시청자들의 관심을 끌기 위한 전략적인 모습인지 끝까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사랑을 쟁취하기 위해 치열한 경쟁이 벌어지는 이곳에서 각자 원하는 사람을 얻기 위해 여러 가지 방법을 쓰는 것은 당연한 일이죠. 하지만 영숙의 행동을 보면 그가 정말 경수를 좋아하는 마음이 있는지 의심스러울 때가 많습니다. 여러 남자들과 데이트를 즐기고 각자에게 여지를 남기던 영숙이었는데 이제야 마치 남은 선택지가 없어서 경수에게 온 듯한 느낌마저 듭니다. 이렇게 너무 분위기를 혼탁하게 만들고 사람들을 헷갈리게 하니 결국 다양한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거죠. 서울 이야기를 꺼내며 서울에 대한 자부심을 드러내는 영숙의 모습을 보면 옥순을 신경 쓰는 듯한 뉘앙스가 느껴집니다. 옥순은 서울 사람이 아니기에 영숙이 송파나 압구정 로데오 같은 이야기를 꺼내면 공감하기 힘든 부분이 있을 겁니다. 서울에 사는 사람들조차 자주 가지 않는 곳에 대한 이야기를 서울 외의 사람들에게 한다면 어쩌면 상대방이 대화에서 소외감을 느끼게 될 수도 있죠. 경수와의 대화 중에 영숙이 을지로에 집이 있다고 자랑하듯 이야기하자 옥순은 어색한 미소를 지으며 머리를 만지기도 했습니다. 경수가 이런 상황을 전혀 인식하지 못하고 옆에서 모두의 이야기를 받아주고 있는 것도 안타깝습니다. 물론 경수가 눈치가 없는 건지 아니면 영숙에게 의리상 반응해주는 건지는 모르지만요. 경수가 일찌감치 마음 표현을 옥순에게 했다면 이제는 옥순에게 더 신경 써주는 모습을 보여야 하지 않을까요? 서울에 대한 얘기만 나누지 말고 대전에 대해 물어본다거나 성심당의 빵이나 계룡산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는 식으로 말이에요. 이렇게 소소한 대화를 통해 대화에 참여 기회를 넓혀줄 수 있었을 텐데 말입니다. 이런 소소한 배려가 있다면 옥순도 더 자연스럽게 대화에 참여할 수 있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특히 식사 자리에서도 영숙과 경수의 티키타카가 이어졌고 영숙이 술을 제조하며 분위기를 주도하는 모습이 계속되었습니다. 옥순은 조용히 경수의 반응을 지켜보고 있었지만 표정이 잔뜩 굳어 있었습니다. 만약 자리에 있는 동안 조금 더 여유로운 표정으로 즐거운 척이라도 하며 경수와의 시간을 즐겼다면 경수도 덜 불편했을 것입니다. 물론 옥순이 조금 예민한 면도 있고 잘 삐지는 성격이 있어 보입니다. 그런 모습이 종종 드러나고 있는 자리에서 차라리 자연스럽게 분위기를 맞춰갔다면 경수도 한결 편했을 겁니다. 아무리 신경이 쓰인다 해도 여러 사람이 모인 자리에서는 즐거운 척이라도 하며 상대방의 마음을 좀 더 부드럽게 만들어줄 필요가 있지 않았을까요? 특히 경수 입장에서는 옥순을 더 잘 챙겨주고 싶은 마음도 있었을지 모릅니다. 다만 여러 사람 앞에서 챙겨주기가 쑥스러워서 그렇게 못했을 가능성도 있어요. 대화의 흐름을 맞추기 위해 영숙의 말에 어느 정도 맞춰 주었을 뿐이지 옥순에 대한 마음이 없어서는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영숙의 태도를 보면 경수에게 진심인지 아니면 단순히 자기중심적인 사고로 접근하는지 분간하기 어려운 모습이 많습니다. 경수 역시 이런 영숙의 말을 계속 받아주는 모습이 문제입니다. 아무리 모든 대화에 반응하고 싶다 해도 자신의 마음이 다른 사람에게 분명하게 전달되도록 행동해야 옳지 않을까요? 예를 들어 옥순에게 대화의 무게중심을 조금 더 두고 서울 외의 주제로도 이야기를 나눈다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감정과 상황 속에서 경수와 옥순, 그리고 영숙의 이야기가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 궁금해집니다. 영숙의 의도가 진정한 감정인지 아니면 단순히 사랑의 판을 유리하게 짜기 위한 전략인지 시청자들로서는 판단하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결국 이 모든 상황들이 한편의 드라마처럼 흥미진진하게 펼쳐지고 있기에 앞으로의 전개가 더욱 기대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번 주에는 영숙과 경수 사이의 미묘한 분위기와 그로 인해 옥순이 겪는 불편함이 특히 주목받고 있는 듯합니다. 옥순이 조금 더 여유를 가지고 표정이라도 부드럽게 했다면 경수도 덜 불편했을 것 같지만 경수 또한 마음에 없는 사람에게 반응하는 모습을 보면서 여러 가지 생각이 드네요. 특히 현수에게는 냉정한 태도를 보이면서도 영숙에게는 지나치게 관대한 태도를 보인다는 점에서 인터뷰 내용에 완전히 믿음이 가기는 어렵습니다. 어쩌면 그의 말은 자신의 생각과 변명일 뿐이고 사실 여부는 알 수 없다는 생각이 들죠. 또한 경수와의 대화에서 골프 이야기를 꺼낸 부분은 옥순을 조롱하는 듯한 느낌을 주었고 이로 인해 옥순이 더욱 불편해했던 것 같습니다. 그 상황에서 영숙은 경수에게 톡톡 스킨십을 하며 현숙을 놀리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경수는 매번 영숙의 이런 행동을 다 받아주는 모습이었고 이는 영숙이 더욱 자신감을 얻어 계속해서 다가가게 만들었습니다. 특히 경수가 영숙과의 1대1 대화에서야 벽을 치고 선을 긋는 장면은 상당히 흥미로웠습니다. 그가 마지막까지 경계 없이 플러팅을 받아주면서도 막상 결정적인 순간에 선을 긋는 모습은 이 상황을 더욱 복잡하게 만드는 요소 중 하나였죠. 지난주에도 경수가 영숙의 플러팅에 일단 받아줄 것 같다는 예상을 했었는데요. 그가 실제로 영숙의 모든 행동을 받아주는 모습을 보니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생각보다 더 적극적으로 반응한 모습이었으니 말이죠. 옥순의 입장에서는 이러한 경수와 영숙의 관계가 얼마나 답답하게 느껴졌을지 상상이 갑니다. 결국 영숙은 최선을 다해 경수를 매료시키려 했지만 실패했고 이제는 다시 자기가 손절했던 영수에게 돌아가겠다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경수가 영숙의 매력에 넘어가지 않자 다시 손쉬운 대상을 찾는 듯한 태도는 잔인하기까지 했습니다. 영숙의 이러한 태도는 진정성이 느껴지지 않으며 앞에서는 호감이 있는 척 행동하면서도 뒤에서는 마음이 없다는 식으로 인터뷰에서 표현하는 모습은 의아함을 자아냅니다. 마음이 없는 것을 티내는 것도 아니고 여전히 상대방에게 애정 있는 척하는 영숙의 태도는 많은 사람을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물론 영숙의 플러팅에 넘어가지 않는 남자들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솔직히 많은 남자들이 그런 구분을 하지 못하고 그녀에게 마음을 빼앗겼죠. 실제로 여기에서도 여러 남자들이 영숙의 말과 행동에 흔들렸습니다. 사람들은 종종 보고 싶은 대로 보곤 하죠. 또한 이성을 보는 눈, 상대방의 진심이 어느 정도인지 구분할 줄 아는 능력을 키우는 것은 누구에게나 필요한 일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이러한 부분을 신중하게 판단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영숙이 지금처럼 다른 사람의 마음을 흔드는 행동이 계속된다면 결국 스스로에게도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해 보았습니다. 영숙, 경수, 옥순 사이의 감정이 앞으로 어떻게 풀려나갈지, 그리고 각자의 진심이 드러날지 정말 궁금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이들의 이야기의 다음 장면을 확인할 수 있길 기대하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